오월 십구일 목요일입니다. 이 주간의 회복이라는 주제를 같이 나누고 있는데 오늘은 기도하는 집이라는 제목으로 마가복음 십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을 읽겠습니다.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아멘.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돈을 바꾸는 사람, 또 짐승을 파는 사람들을 다 쫓아내셨죠. 이 사건을 가리켜서 흔히 성전 청결 사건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어떤 학자들은 성전, 성전 청결 사건이라고 부르는 것은 옳지 않다고 이야기하면서 성전 폐지 선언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 해석이 훨씬 더 타당성이 있다고 여겨지기도 하는데요. 왜 그러냐면 오늘 말씀에 십육 절 이렇게 돼 있죠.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라고 돼 있습니다. 이 성전 안에서는 아예 어떤 물건도 운반하고 가지고 다니지 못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전에서는 제사를 드리다 보니까 또 여러 가지 분향하고 이런 일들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물건을 가지고 다녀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물건을 가지고 다니는 걸 허락하지 않으셨다는 것은 이제는 더 이상 제사하지 말아라. 분향도 안 해도 된다. 이 성전에서 이제 그런 거 할 필요 없다. 이런 성전 폐지 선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전을 청결하게 해서 다시 잘 꾸며가지고 열심히 해라. 이게 아니고요. 아예 성전 문 닫으라 하는 식의 말씀을 하신 것과 같다는 거죠. 이렇게 이해할 때 아주 중요한 게 떠오릅니다. 그럼 성전이 그동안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곳이고 그랬는데 성전을 폐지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것은 더 이상 성전이 필요 없게 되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구약시대 때 사람들은 소나 양을 잡아서 자신의 죄 대신에 하나님 앞에 속죄제, 속건제 이런 거 드렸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성전이 필요 없게 된 이유가 예수님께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셔서 당신을 제물로 십자가에서 영원한 효과가 있는 속죄제를 드리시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성전의 제사가 필요 없다는 것이에요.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그 보혈로 죄 씻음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더 이상 성전이 필요 없다. 성전 폐지 선언을 하신 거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사를 드리는 곳으로서의 성전은 더 이상 필요가 없죠. 지금 우리들이 성전에서 뭐 제사 드리고 이런 거 안 하잖아요. 뭐 성전은 뭐 하는 곳으로 필요한가? 이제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곳으로 필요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공간으로서 필요할 뿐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전에 장사하던 사람을 쫓아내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다, 이렇게 하셨어요. 이제는 기도하는 집으로서의 성전이 필요할 뿐이라고 말씀을 하신 것이죠. 여러분, 제사는 구약식의 제사는 폐지하면서 기도는 여전히 중요한 것을 가르치신 것이죠. 여러분, 기도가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기도는 우리 성도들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결정적인 기본음 도와 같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가 살아있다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태도가 온전한 것을 말하고, 기도가 죽었다는 것은 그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과 진배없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회복해야 됩니다. 우리 마음의 성전에서 기도가 이루어져야 되고, 우리 가정의 성전에서 기도가 이루어져야 되고, 또 영락교회라고 하는 거룩한 성전에서 또 기도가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죠. 우리 한국교회 회복해야 될 시급한 것이 기도이고, 한국교회가 기도하는 집으로 회복되어야 됩니다. 기도의 열기가 너무 많이 식었습니다. 얼마 전에 어떤 집사님께서 기도하시면서 한국교회 철야 기도가 회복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말씀을 들었거든요. 예전에는 밤을 새워 철야했었죠. 그런데 이제는 한두 시간으로 기도 시간이 줄어들었고, 그나마도 기도에 나오지 않는 이들이 많아요. 여러분, 교회가 공적으로 모이는 기도 모임에 최선을 다해 참석하셔야 됩니다. 함께 기도하는 것은 달라요. 나 개인이 기도하는 거 당연하지만 함께 모여 기도하는 건 하나님의 은혜가 쏟아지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개인 기도를 생활화하고 체질화하고, 그리고 일상화해서 모든 작고 큰 일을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가지고 나가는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영락교회 모든 성도들이 기도의 사람으로 회복되기를 원하고, 한국교회가 기도하는 집으로 회복되기를 원하고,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심령이 회복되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기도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걸 알고 오늘도 기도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이 하루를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구약 방식의 제사를 드리는 성전은 더 이상 폐지하고 필요 없게 되었음을 선언하시면서도 기도하는 집으로서의 성전이 필요함을 가르치십니다. 저희들이 기도가 식었고 기도가 무너져 내렸는데 다시 기도의 제단이 회복되게 하시고 한국교회가 기도하는 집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가 회복됨으로 모든 것이 회복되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